뉴욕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들이 각자 다 있으실 것 같아요. 뭐 낭만, 자유의 여신상, 맨해튼 고층 빌딩, 센트럴파크 뭐 이렇게 아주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 저희 소설 뉴욕에서 맨해튼 럭키스타라는 작품을 쓰신 소설가 박생강 작가님을 무대로 모셔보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소설 뉴욕이라는 아르티잔의 그 대표적인 프로젝트에 작가로 참여한 소설가 박생강이고요. 안녕하세요. 네, 어, 저는 이천오 년도에 등단을 해서 되게 좀 오래됐어요. 그래서 사람들한테 말하기로는 이제 이천십사 년에 나는 빼빼로가 두려워라는 소설을 쓴 박생강이라고 요새 소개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천십사 년부터 한 오 년 정도 활동을 한 소설가라고 그런 식으로 <laughs> 좀 거짓말을 하면서, 그리고 이천십칠 년에 우리 사우나는 제이티비씨 안 봐요라는 장편소설로 세계문학상 우수상을 수상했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네, <laughs> 장편소설 뭐 에어비앤비의 청소부라는 소설이 있고, 또 이 소설 뉴욕이 나오기 전에 그 짧은 소설 모음집인 그 치킨으로 귀신 잡는 법이라는 책도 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 제가, 어, 박진규란 이름으로 이천오 년부터 수상한 식모들이라는 소설로 등단을 한 이후에 한 십 년 가까이 활동을 했는데, 어, 내가 해보고 싶은 건 다 해봤는데 필명은 못 써봤다 이런 생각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서점에 갔는데 저쪽 앞에 계신 여성분이 이제 아, 생강이 건강에 좋다 뭐 이런 책을 보고 있었는데, 그래서 아, 그거를 보면서 어, 생강에 내 성 붙여서 박생강 하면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박생강 어때요? 이렇게 카톡을 보냈더니 그쪽 출판사에서도 어, 박생강 기억에 남는다고. 맨해튼 럭키스타라는 소설은 어, 이 소설 뉴욕에 실려있는 다른 소설들은 지금 현대 뉴욕에 살아가는 어떤 한인들의 얘기라면, 요거는 약간 칠십 년대 후반 그때 뉴욕 맨해튼을 배경으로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예술가의 꿈을 안고서 아, 뉴욕으로 건너온 미국인 젊은 여성하고, 그리고 이제 살기 위해서 좀 더 나은 삶을 위해서 한국에서 이제 뉴욕으로 이민 간 그 한국인 여성 둘이 우연히 그 맨하탄의 이스트 빌리지에서 만나가지고 서로 대화를 나누고 하는 이런 얘기를 다룬 소설이고요. 어, 제가 뉴욕 출신의 예술가들이나 이런 사람들 좋아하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앤디 워홀이라든가 뭐 이런 사람도 좋아하고 그렇게 했는데, 그러다가 제가 고삼 때 읽었던 마돈나의 그런 전기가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이제 한창 읽고 있었는데 그 책에서 보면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되게 섹스심벌인 마돈나가 실은 뭐 칠십 년대 후반에 뉴욕에 가서 예술가로 성공하기 위해서 되게 가난하게 살았고 뭐 쓰레기통을 뒤지면서 살았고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아, 제가 생각했던 뉴욕을 약간 그게 또 맞닿아 있는 거예요. 그렇기도 했고, 그 마돈나의 아버지가 그 한국 전쟁에 참여했다 이런 얘기가 살짝 나오거든요. 그래서 아, 요거랑 연결해가지고 마돈나가 한국을 알고 있었다 이런 식으로 해서 팩션을 써보면 좀 재밌겠다 이런 생각을 해서 그 부분을 가지고 좀 써봤죠. 예.
음.
맨해튼 어디서든 사람들은 빠르게 걸어다녔다. 하지만 그들은 서로의 얼굴을 잘 보, 보지 않았다. 어딘가로 재빠르게 걷기만 하는 듯했다. 불행이 쫓아와 그들의 옷소매를 붙잡기 전에. 지하철 안에서도 마찬가지였다. 피부색이 각기 다른 사람들이 저마다 시선이 닿지 않는 어딘가를 용케 바라보았다. 그들은 다들 대도시에서 남에게 자신의 얼-, 진짜 얼굴을 들키지 않으려 애썼다. 진짜 얼굴을 들키면 그 순간 눈시울이 흠뻑 젖을지 모르니까. 뉴욕에 가서 이제 지하철을 타고 딱 가잖아요. 공항에서 첫 공항철 타고 딱 가는데 타시는 분들이 다 이제 어 뭐 아, 여러 다인종 여러분들이 타는데 보면서 막 어, 외국이 어떻게 이런 게 아니라 아, 내가 이태원에서 평일에 보는 사람들이랑 닮은 사람들이 다 여기 있네 막 이래서 되게 막 뭔가 뉴욕에 온 그 대도시에 온 실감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태원하고 크게 다른 게 없는데 왜 이러지 기분이 막 이랬다가 이제 기차역을 타고 뉴욕 시내로 도착해서 지하에서 딱 올라왔는데 그 파란 하늘 끝이 안 보일 정도로 고층 빌딩들이 쫙 올라가 있는 거예요. 아, 그거를 보면서 아, 여기가 뉴욕이구나 이런 생각이 그때 처음 들었고, 그리고 이제 막 그러다가 처음에 이제 그거를 보고서 감탄하면서 제일 처음에 갔던 식당이 던킨 도너츠.
어, 어, 네. 네, 네.
<laughs> 근데 배가 고픈데 막상 막 어디 막 레스토랑을 찾기가 힘든 거예요.
어?
그래서 근데 가장 가까이 눈에 보인 게 던킨 도너츠였는데 아까 이제 던킨 도너츠를 딱 들어갔더니 이제 그 일하시는 노동자 아저씨들이 많이 이렇게 뭐 커피랑 도너츠를 드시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막 아, 여기 던킨 도너츠는 이제 뉴욕에서는 김밥 천국 같은 데인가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우선 배가 고프니까 이제 도너츠하고 커피하고 시켜서 먹었고, 그리고 막 그 도너츠가 약간 사이즈가 좀 커 보였어요. 그래서 아, 이게 정말 큰 건지 아니면 내가 그렇게 느낀 건지는 모르겠는데 뉴욕은 모든 게 다 크니까. 다이너라고 해. 그 근데 탐스 다이너라는 노래도 있잖아요. 수잔 베가의. 그런 것처럼 되게 작은 식당이 있는데, 그러니까 말 그대로 작은 식당에서 뭐 빵도 팔고 아침 간단한 메뉴도 팔고 막 오므라이스 같은 오므라이스인가 오믈렛 같은 것도 팔고 막 이런 데서 이제 아침을 먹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냥 간단하게 그냥 이제 토스트 같은 걸 시켰는데 역시나 토스트도 되게 양이 많고 어, 커요. 그래서 역시 뉴욕은 다 크구나 그래서 토스트를 먹고 있었고, 그 옆에 이제 가족이 왔어요. 가족이 왔는데 백인 가족이 왔어요. 이제 애기들 데리고 왔는데 신혼부부는 아니 약간 좀 젊은 부부였어요. 근데 이제 애, 애기가 아침 식사로 초코칩 쿠키를 시켰는데 초코칩 쿠키가 빈대떡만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시켜가지고 이제 칼로 썰어 먹는 걸 보면서 아, 아 뉴욕이란 초코칩 쿠키를 칼로 썰어 먹을 수 있는 곳인가 막 이런 생각을 했던 기억이 나요.
보통 그 북토크에 오면 뭐 되게 복잡하고 되게 다채로운 것 같지만 사실은 큰 맥락으로 보면은 두 가지예요. 하나는 작품론, 하나는 작가론. 어떤 문체, 작가가 갖고 있는 상상력 이런 부분들이 과연 국경을 넘을 수 있나 없나. 저는 박생강 작가 작품을 이렇게 볼 때 아, 이 작가는 어, 세계적인 작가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네, 박생강 작가의 이 서사는 국경을 넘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저도 항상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썼던 것은 아니었고요. 아, 그, 예, 사실은 저 박진규로 활동할 때는 뭐 그렇게 그냥 전형적인 잘 안 팔리는 등단한 그냥 그런 그런 작가 가끔 강의하고 뭐 대학 강의로 그렇게 많지 않지만 어쨌든 간에 강의해서 약간 수입 얻고 뭐 이런 작가였는데 그렇게 십 년 동안 활동하고 이천십사 년 정도에 제가 이제 소설을 안 쓸 생각을 사실 했었어요. 안 쓸 생각을 하고 피트니스 클럽에 있는 그런 뭐 사우나에서 이렇게 그 린넨 수건 관리하고 뭐 사우나 청소하고 뭐 이런 일을 했었고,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그게 좀 배경이 돼서 마침 그 제가 예, 제가 그 일을 했던 것도 사실은 아, 나 새로운 소재를 발굴하기 위해서 여기서 일할 거야 이게 아니라 그냥 아예 소설하고 문학하고 인연을 끊고 싶어 이래서 갔었던 거였어요. 그래서 이제 일을 했는데 너무 웃긴 거예요. 좀 약간 상황이 되게 거기가 의도치 않게 되게 약간 어, 우리나라 되게 일 퍼센트 상류층이었다가 되게 은퇴하신 그런 할아버지들이 많이 다니시는 공간인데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가끔 이렇게 양말을 훔쳐가신다거나 뭐 이렇게 면봉을 이만큼 집어가다 들키면 서로 막 이렇게 어, 민망해하고 막 이런다거나 이런 일들이 있는 공간이어서 그런 깨알 같은 재미가 있고 또 그런 상황들을 겪다 보니까 아, 너무 막 쓰고 싶어지는 거예요, 이거를. 그래서 그때 썼던 소설이 이제 우리 사우나랑 제이티비씨 안 봐요라는 소설을 쓰게 됐고,
구십육 학번이고 제가 구십구 학번이 저보다 삼 년, 어, 앞서 계셨는데 제가 학교에 입학했을 때 거의 저희 그 동국대학교 안에서 굉장히 전설 같은 존재이셨어요, 사실. 그래서 그리고 저희 과에서 이제 그런 희곡을 이제 극을 올리는 것들이 있었는데 거기서도 굉장히 전설적인 존재로 그 이제 선배 작품을 어, 연출하는 제 동기가 굉장히 울고 이제 굉장히 그 강, 강하시고요. 어떤 그 예.
아, 제가 혼낸 건 아니었고요. 예. 자기의 역량에서 이걸 연출하기에는 너무 힘들었던 그런 게 아닐까? 약간?
전화 연결해 볼까요?
네. <laughs> 왜냐면 제가 이렇게 뭐라고 잔소리한 적은 없고 저는 그냥 연습하는 거 보고 막 약간 이렇게 쳐다보다 가고 이런 적밖에 없기 때문에 예, 싫은 소리 별로 안 했거든요.
예. 어, 지금 예. 네.
예.
아, 그러니까 별로 싫은 소리는 안 하셨어요.
예.
저는 기억이 명확히 나는 게 저도 희곡을 써가지고 근데 너무 전설적인 존재니까 저 사람이 뭐라고 하는지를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아무 말씀도 안 하시는 거예요. 근데 주변에서 이제 다른 제 동기가 선배 이제 뭐 이거 읽었어요? 뭐라고 해줘봐요 했더니 음, 난 이런 거 별로 <laughs> 이러셔가지고 그래서 그게 나, 어, 나 이런 거 별로 이게 너무 그래서 제가 이제 그때부터 아, 희곡은 아닌가 보다. 아주 명확하게 명확하게 잡았었죠. 선배분들이 신춘문예 기간에 이제 여관방을 잡고 사면을 네 분이서 맡아가지고 원고지를 붙여놓고 이제 신춘문예 합숙훈련을 했다라는 얘기를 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너무 그게 뭔가 이게 좀 우리도 해보자 이런 느낌 들어서 우리가 그 명동에 예.
명동에, 명동에 그, 예, 유명한 프린스.
예, 그 프린스 호텔이 이제 학교에 가까워가지고 거기를 이 인실을 예약을 하고 이제 이 인조씩 나눠가는 방향으로 이제 네 명이 들어간 거죠.
예.
들어가서
맞아요. 밤새 이제 아, 합평했는데 졸린, 졸린 눈 이렇게 부벼 하면서 합평하고 막 이랬던 기억나요.
합숙을 하려고 그랬는데 합평하다 나중에 뭐 이제 귀신 얘기하다가 이제 끝났던.
예. 아, 맞아, <laughs> 맞아, 맞아. 그래서, 아, 맞아, 맞아, 맞아.
예.
아, 여기 오기 전까지는 그런 생각이 없었는데 이제 김성신 평론가님의 말씀을 듣고 세계적인 작가가 되야겠다 하는 생각하고, 아, 나에게 그런 게 있었나 막 이러면서 막, 아, 그렇다면 그것을 한번 발견해 봐야겠다 막 이런 생각도 했고요. 어, 최근 몇 년 동안 이렇게 작업을 하면서 이제 아, 나는 이런 식으로 쓰는구나 라는 것들을 조금씩 깨달아가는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이제 거기에 좀 더 힘과 무게감을 실어서 그런 작품들을 써보고 싶다 이런 마음이 있고, 또 방법에 있어서도 뭐 단순한 뭐 소설이 아니라 뭐 약간 뭐 어, 만화 같은 그런 것들을 섞은 그래픽 노블이라든가 이런 것처럼 좀 다양한 루트의 작업도 해보고 싶고 막 그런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어요.
음.
아직 뭐 구체화된 것들 뭐가 있다라고 말하기 좀 애매하긴 하지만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예.
See, my mama, she told me don't worry about your size. She said boys like a little more booty to hold at night. You know I won't be no stick figure, silicone Barbie doll. So if that's what you're into, then go ahead and move along.